안녕하세요. 배당의민족입니다. 오늘은 국내에서 가장 규모가 큰 삼성 계열의 손해보험사인 삼성화재의 배당금 및 배당금 지급일 전망에 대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삼성화재는 화재, 해상, 자동차 등 일반 손해보험과 연금 및 저축 등을 다루는 장기 손해보험, 기업 등을 대상으로 대출 영업을 하는 투자 영업의 사업 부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기준 약 칠십육조 원의 운용자산을 활용하여 자본시장에서 투자 영업을 하고 있고 유럽, 베트남, 중국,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등 해외 법인을 통해 영업을 확대해 나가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삼성화재 보통주는 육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보였고 우선주는 팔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향후 실적과 과거 배당 내역 등을 토대로 삼성화재의 배당금 전망에 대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삼성화재의 기본적인 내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삼성화재는 보통주와 우선주로 나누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보통주와 우선주의 주가는 삼십 퍼센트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주와 우선주의 차이는 의결권이 있나 없나에 대한 차이입니다. 배당금 수령을 목적으로 투자를 할 시 우선주에 투자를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삼성화재의 시가총액은 십이조 이천억 원이고 코스피 이십팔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 주가는 이십칠만 사천오백 원이고 최저 주가는 십구만 오백 원입니다. 국내 고배당 기업에 걸맞게 외국인 보유 비중이 오십 퍼센트를 넘기는 모습입니다. 삼성화재 우선주의 외국인 보유 비중은 이십육 점 사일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성화재의 과거 배당금 지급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큰 폭으로 배당금 삭감을 한 차례 보인 적이 있지만 이후 빠르게 배당금 상향을 보여온 기업입니다. 이천십구 년 배당금 삭감을 보이기는 했으나 평소보다 배당 성향을 크게 상향시키며 주주 친화적인 모습을 보이기 위해 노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성화재는 한 주당 만 삼천팔백 원의 배당금을 지급하였고 배당 수익률은 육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삼성화재의 최근 삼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오 점 오 퍼센트이고 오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삼성화재 우선주의 배당금 지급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삼성화재 우선주는 보통주에 비해 한 주당 오 원을 추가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성화재 우선주는 만 삼천팔백오 원의 배당금을 지급하였고 배당 수익률 팔 점 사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삼성화재 우선주의 최근 삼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칠 퍼센트이고 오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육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 삼성화재 보통주의 평균 배당 수익률도 매력적이지만 우선주의 평균 배당 수익률이 훨씬 더 매력적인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성화재 배당금 지급일 및 배당 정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삼성화재 배당 정책은 보험업 감독 규정에 의해 당해 회계연도 말 지급여력 비율이 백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 배당을 실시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현금 중심의 이익 배당을 실시하고 있으며 안정적인 주당 배당금 확대 정책을 지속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과거 배당금 지급 내역을 보면 주주 친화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구체적인 지급 비율에 대한 내용이 없는 점이 아쉬운 모습입니다. 삼성화재 배당금 지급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삼성화재는 일 년에 한 번 결산 배당을 실시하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성화재 배당금을 지급받기 위해서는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보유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과거 배당금 지급일을 보면 사월 삼 주차 금요일에 지급을 하는 것을 미루어 보아 이천이십삼 년 삼성화재 배당금은 사월 십구일 금요일에 지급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화재의 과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보험료 수익은 전년과 비슷한 수준을 보였으나 당기순이익은 크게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험 부문 및 투자 부문에서 영업이익이 증가한 결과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삼성화재는 이천이십일 년에 배당금을 크게 상향시킨 것을 앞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거 실적을 보니 왜 배당금을 크게 상향시켰는지 이해가 되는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천이십일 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꾸준한 실적을 거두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포함한 삼성화재의 향후 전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년 대비 순이익이 팔십이 퍼센트가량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도 꾸준하게 순이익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어 안정적인 배당금 지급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험 부문에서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하였고 금리 상승 효과에 따른 순이익이 크게 증가하였다는 의견입니다. 마지막으로 삼성화재의 배당금에 대한 개인적인 전망과 증권사 컨센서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계약 씨에스엠 성장 확대가 긍정적인 모습이고 향후 지속적으로 안정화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반적으로 보험업 모든 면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으며 높은 브랜드 가치를 통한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큰 폭으로 실적 증가를 예상하고 있어서 배당금도 큰 폭으로 상향을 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화재에 대한 증권사들의 평균 주당 배당금도 살펴보겠습니다. 교보증권은 만 오천 원을 예상하고 있고 네이버증권은 만 오천사백이십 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증권사 평균 주당 배당금은 만 오천사백칠십사 원을 전망하고 있어서 전년 대비 배당금이 큰 폭으로 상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삼성화재 주가 대비 보통주는 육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이 기대되고 우선주는 팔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이 기대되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삼성화재 보통주와 우선주의 배당금 전망에 대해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